구약성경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서 있거늘 하나님의 궤는 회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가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리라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리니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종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악에서, 백성 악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같이 봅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 오늘 이 사무엘하 칠 장 말씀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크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박 목사님이 찬양 인도하실 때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는데요. 하나님의 때와 이 사람의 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때에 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이 아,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미래입니다. 미래. 아, 내일 한 시간 뒤에, 어, 내일 또 뭐 한 달 뒤에, 일 년 뒤에 어떤 일이 생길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떤 일이 어, 이렇게 열매를 맺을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그런 관심이 없으십니까? 아, 뭐 내일에 내일 뭐 오늘 오늘도 내가 모르는데 무슨 내일까지는 걱정하게. 아, 목사님 이거 너무 앞서가십니다. 뭐 아, 내일도 모르는데 한 달 어떻게, 한 달도 모르는데 일 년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제일 궁금한 건 제가 이렇게 막 여쭤보진 않겠지만 제일 궁금한 게 요번 주 로또 번호가 몇 번인가를 제일 알고 싶으실 거예요. 그죠? 어, 이 인생에 사람들이 어, 며칠, 뭐 몇 달, 뭐 일 년 뒤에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 건지 안다고, 안다고 한다면, 우리 미리 알 수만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어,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한 그것을 아는 까닭에 뭐 좋은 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 조금 세상 사람들과 다르죠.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꿈과 환상으로 또한 계시로 말씀하십니다. 아, 기도하다 보면 또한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환상, 꿈속에서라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죠. 말씀으로도 하시고 또 믿음의 선, 믿음의 앞선 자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기도 하시고 또한 꿈속에서 이상, 꿈과 이상으로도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아, 그런 차원에서 보면 오늘 본문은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이 후대의 역사에 대해서 청사진을 다윗에게 보여주십니다. 다윗 대가 아니라 다윗의 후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 것에 대해서 청사진을 통해 이 다윗에게 약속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약속을 하시냐면 다윗이 주의 전을 짓기를 원하는 겁니다. 주의 전. 자신의 왕궁은 으리으리하고 너무 휘황찬란하고 너무 좋은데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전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이 아, 나단 선지자에게 아, 제가 하나님의 전을 짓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십니다. 아, 그리고 이 다윗에게 아, 내가 내 후대에 어, 그, 그것을 후손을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을 것이고 또한 내가 너희 후손, 너희 후대에 모든 다윗의 집이 든든히 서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그렇죠. 아, 나의 방, 내가 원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는 것 같아요. 왜? 우리가 특히 믿음이 좋으신 분들은 평생의 소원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주의 전을 하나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
아, 우리 광염교회 성도분들은 그런 분들 안 계십니까? <laughs> 아, 내 평생에 주의 전이 뭐 크든 적든 주의 전을 하나 잘 하나님께 지어서 어, 주님께 하나 드려 올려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의 소원이 있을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의 이 자신은 이렇게 좋은 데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이게 뭐 초라한 곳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거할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 있는 멋진 전을 지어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던 거죠. 다윗이 뭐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려는 뭐, 뭐 어떤 다른 얘기, 의미, 다른 생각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다윗이 아닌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다윗에게 또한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 약속하시고 다윗의 생애 가운데 또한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껏 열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다윗의 생애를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성도들도 우리가 하나님 뜻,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선하신 뜻을, 선한 계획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그것이 나의 내 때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면 하나님이 우리의 후손을 통해서, 아니면 그 또 다음 후손을 통해서, 아니면 또 다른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행하실 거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할 필요가 없고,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바로 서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예배분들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편에 서 계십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세상적으로 능력 있는 사람 줄을 잘 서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통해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줄 믿습니다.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쭉 보시면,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이 계획을 보이신다는 겁니다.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계획을 보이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보이시는데 그냥 아무에게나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이 향해 있는 자들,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활짝 열려 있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계획을 보이시는 줄 믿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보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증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삶을 도적질 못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능력 있는 사람이, 권세 있는 사람이 보증만 서도요, 아, 막, 막, 막 어깨 쫙 펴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내가 나, 나 이 사람이 나를 보증해줬어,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그런데 천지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증자가 되어주신다면 뭐 말할 이유가 없는, 말할 것이 없는 거죠. 우리 함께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말씀 가운데 말씀대로 살고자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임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겼을 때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가운데 평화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단순히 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 그 팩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평안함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보니까 법궤가 너무 초라해, 초라한 곳에 있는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컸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신경도 쓰지 않아요. 그냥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셔, 아 법궤가 예루살렘에 있어, 그걸로 그냥 만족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뭐 우리가 받은 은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아 이거면 나는 충분하고 이거면 나는 너무 감사하고 이거는 너무 행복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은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좀 더 큰 것으로, 더 많은 것으로 주님 나라 확장을 해서 쓰임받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때로는 안주하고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 함께 성도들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보이시고, 또한 나에게 보이셨을 때에 우리 또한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봤다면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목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요 전심을 다하셨습니다. 진심을 다하셨어요. 비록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을 짓는 것은 허락지 않으셨지만 그 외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윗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요, 모든 자재라든가 귀금속이라든가 필요한 모든 것을 다윗, 선왕 다윗을 통해서 준비하도록 만드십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서 뭔가 성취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계획하는 길을 닦는 것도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함께 성도들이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성전은 받지 않으셨지만요, 다윗은 다윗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다윗을 존귀케 만들어 주십니다. 또한 다윗의 생애를 보니까 모든 대적으로부터요, 다윗을 보존케 하십니다. 또한 다윗의 위가 견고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다윗의 위가 견고할 거다라는 것은요, 다윗의 왕위가 계속해서 든든히 서갈 것에 대해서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 이 다윗의 계획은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거였어요. 다윗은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주의 전을 짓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다윗은 하나님이 허락지 않았다고, 아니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제가 하나님이 저를 기름 부어 세우셨고 이렇게 부강한 나라를 일으켜, 일으켜 세우셨고 또한 이렇게 많은 물질을 허락하셨는데 왜 저에게 하나님의 전을 짓는 것을 허락지 않으십니까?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또는 하나님에 대해서 막 따지고 들지 않았어요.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에 순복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후대 자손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제반적인 것을 갖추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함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나를 향한 계획하심, 또한 우리 자녀를 향하신 계획하심, 아니 우리 가정과 가문을 향하신 계획하심, 우리 교회를 향한 계획하심, 이 나라 민족을 향한 계획하심이 무엇인지, 또한 내가 그의 주도적인 역할이 아닐지라도 나의 자그마한 어떤 모습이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룸에 있어서 조그마한 뭔가 역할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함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부합할 때도 있죠. 아주 막 정확하게 일치할 때가 있어요. 아, 그때는 막 너무 신이 나는 거죠. 또한 뭔가 할 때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면서 힘이 막 나는 겁니다. 우리 함께 성도들이 우리의 앞서 행하시는 그 주님, 또한 우리 등 뒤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나의 삶 가운데 보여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밝히 보여지고, 또한 보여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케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열여덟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까지 쭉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 다윗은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가운데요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전을 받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다윗은요, 따지지 않습니다. 반론하지 않아요. 반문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대해서요, 감사기도 합니다. 범사의 감사는 어찌 보면 이 다윗의 오늘 이와 같은 모습 가운데 우리가 범사의 감사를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감사하면 항상 뭔가 일이 잘 되고 뭔가 순적하게 되고 뭔가 합력해서 뭔가 좋은 일이 있어야지만이 감사해요. 내가 바라고 계획하고 원하는 모든 것이 뭐 뭔가 이루어지지 않고 어그러지고 또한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때는요, 감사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그것을 볼 때는 감사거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광염교회 성도님들이 막 기, 모여서 기도하시고 성경 보시고 하시는데, 여러분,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요, 첫 번째, 겸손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겸손함으로, 낮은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 정도 했으니까 괜찮잖아요. 하나님, 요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철저하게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모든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기쁨 되는 주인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요, 자신의 어떠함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떠함을 내세우지 않아요. 자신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을 붙들고 자신을 통해서, 순종하는 자신을 통해서 성취되기를 기대하며 나아갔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저한테 요 정도의 여지는 좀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에 다윗은 하나님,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순종해야 될까요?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근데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응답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우리의 상황을 통해서 응답하시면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나의 방법이 조금 다르면 하나님 앞에 또 재차 묻는 거죠. 하나님, 이게 정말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요러종, 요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 이게 아닐까요? 라고 계속 물어요. 또 계속 그런 생각을 갖고 기도하다 보면 마치 그게 하나님의 이렇게 응답하시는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막 그래 역시 하나님은 이러신 하나님이야 라고 행했다가 잘못되면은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시험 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응답을 받았을 때는요, 묻고 물으셔야 돼요. 기드온이 묻고 하나님께 묻고 또 물을, 묻고 행했던 것처럼 물으셔야 돼요. 아, 그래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하고 즉각적으로, 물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요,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랐던 인물이 바로 다윗이라는 인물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기도, 이러한 삶의 핵심은요, 하나님께 묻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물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 성도들도 어떤 큰 일을 행하실 때에, 어떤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 묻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하는 순종의 사람 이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계획함이 있었어요. 자신의 계획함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을 때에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주님의 기쁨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는 강한 것 같지만요, 누구나 다 연약합니다. 우리보다 힘이 센 사람도요 엄청 많이 있고요, 우리보다 능력 있는 사람도 훨씬 많이 있고요, 우리보다 재력이 많은 사람도 훨씬 더 많이 있고, 우리보다 모든 면에서 능한 사람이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가끔 착각하기를, 아, 내가 이, 이 부분에서는 내가 굉장히 그래도 두드러졌지, 내가 그래도 이, 정, 이 부분에서는 이 정도면 저 그래도 좀 괜찮아 라고 어찌 보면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은요, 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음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을 통해 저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발견하고 순종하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은요, 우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좀 불합리한 것 같고 조금 나에게 불이익이 되는 것 같이 여겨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언제나 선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믿음으로 온전한 순종을 통해 주님을 기쁨되는 우리 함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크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놀라운 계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하심 가운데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함으로 주님의 기쁨 되고 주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우리 함께 모든 성도들이 되셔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야, 너 참 잘했다. 내가 너의 순종을 기쁘게 받았다. 내가 너의 삶을 통해 참 영광 받았다라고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광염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칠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크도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이셨으면 그 말씀하심과 보이심을 통해 기뻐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쓰임받는 우리 함께 성도들 다 되게 하셔서 주님 앞에 더욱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이 넘쳐나는 간증의 주인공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 되시고 우리의 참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